안녕하세요. 부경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장원대 교수입니다. 유닉스시스템 13주차 3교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는 거를 해볼 거예요. 이제 read라고 하는 건데요. Read는 표준 입출력에서 한 행을 입력을 받는 거예요. Read A라고 하게 되면요. A라고 하는 이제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하나 받아서 그거를 이제 A라고 하는 변수에 집어넣는 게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this is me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엔터를 치면 A에 저장이 돼요. 결과를 보려면 echo를 써서요. A라고 하는 변수에 들어있는 거를 보면 되겠습니다. 네, 제대로 들어간 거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지금 이제 여기서 read라는 명령이 이제 옵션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이제 A하고 B 이렇게 하면요. 자, 다시 해볼게요. This is me 나오면은 들어갔습니다. 어떻게 들어갔을까요? echo A를 해보면요. This만 들어가고요. Echo B를 하면 is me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첫 번째 이제 한 행을 입력을 받긴 하는데 첫 번째 단어는 첫 번째 변수에 들어가고 나머지는 전부 두 번째 변수에 들어갑니다. 자, 문자열로 지금 기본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에 뭐 숫자를 이렇게 넣는 것도 가능하겠습니다. 네, echo 달러 a 이렇게 하면 네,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P 옵션이 있는데요. P 옵션을 주면 어떤 프롬프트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여러분이 프롬프트를 넣으면 네. 아, 에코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Read 이렇게 프롬프트를 넣으면 네, 이렇게 지금 특정 네, 프롬프트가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여기서 뭐 A, A, B, C 이렇게 하면 A, B, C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뭐 달러 A 이렇게 하면 A 값이 또 들어가겠죠. 네, 여기서 pwd 이렇게 나오면 현재 폴더가 여기 나오죠. 이 상태에서 이제 숫자를 입력받아요. 입력받으면 숫자, 아니 숫자뿐만 아니고 어떤 값을 입력을 받아요. 여기서 뭐 this is me 넣어도 되죠. 이렇게 넣고 나면은 이제 변수에 들어가는데 여기서는 지금 변수 이름을 지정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네, reply라고 하는 변수에 자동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게 이제 하나의 뭔가를 입력을 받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입력을 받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read를 써가지고 입력 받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네, 화살표라고 할까요? 꺽쇠라고 할까요? 요거를 꺽쇠를 써가지고 꺽쇠 두 개를 써서 이렇게 데이터를 표준 입출력에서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cat을 쓰면요, 뭔가를 cat으로 보내는 거예요. cat으로 보내는데 어떻게 보내냐면, 자, end 뭐 어떤 특정 문자, 그래서 abc라고 하면 abc가 나올 때까지 보내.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a는 3, b는 4, d는 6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다가 a, b, c를 넣으면 네, 종료가 됩니다. 종료가 되는데 그때까지 들어왔던 여기 있는 세 줄 있죠. 이 세 줄이 cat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넘어가서 그 결과가 cat으로 넘어갔으니까 이게 그대로 cat이니까 출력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화면에 출력되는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요거를 조금 이제 잘 쓰게, read하고 같이 쓰게 되면요. 사용자가 이제 직접 입력을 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어떤 미리 입력되어 있는 내용을 이제 넣도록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ts3이라고 하는 이제 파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스크립트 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메뉴에는 b는 b 대시 요거 위치를 bash shell 프로그램의 위치를 넣어, 프로그램 파일의 위치를 넣어 놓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read를 해서 뭔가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입력할 때 이렇게 하면 이 표시 underbar end underbar가 나올 때까지 입력을 받겠죠. 그래서 여기서 this is you and me라고 해볼게요. 그 다음에 yes it is, yes we are, this is 하면 안 되겠네요. 그러니까 this, we, this is, these are. 네, 영어가 <laughs> these are you and me, yes we are, yes, yes they are. 영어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 볼게요. 이렇게 하고 end 이렇게 하면 끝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echo를 써가지고요. echo 네, read 할 때 변수를 넣어줘야 되죠. x라고 해서 x에 넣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x에 들어가 있는 변수의 값을 이렇게 출력합니다.
그러면 자, 아직 실행 파일이 안 돼, 실행 허가를 안 줬죠. 그래서 chmod 써서 네, 실행할 수 있도록 permission을 줍니다. 그 다음 ts3 실행을 시키면요. read를 써가지고 했는데 이제 따로 어떤 실제로 사용자 입력을 받은 것은 아니고, 네, 그렇죠? 이제 미리 입력되어 있던 내용을 문서에 들어있던 내용을 그대로 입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두 줄을 입력으로 그대로 가져온 거죠. 자, 요것이 이제 여기서 바로 이제 입력으로 넣는다. 그래서 here document, here 문서라고 하는 방식의 입력 방법입니다. 네, 이렇게 이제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딩에서 이제 기본 연산자들을 많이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연산자들을 쓸 수 있는데, 여기 연산을 쓸 때는 이제 소괄호 두 개를 묶어가지고 사용해 줘야 됩니다. 좀 제법 불편해요. 불편한데 C나 이런 언어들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좀 불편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소괄호 두 개를 묶어 사용하고 에코 등을 쓸 때는 또 달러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얘네들이 이제 연산된 결과를 이제 출력하자, 변수다 라는 거를 이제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한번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ts. 네, 요거 지우고 새로 만들어 볼게요. 자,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A라는 거에다가 3을 넣고요. B는 4를 넣었어요. 그 다음에 자, 3 곱하기 4, 이제 A하고 B를 곱해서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그 경우에는 달러 A 곱하기 B. 네, 이렇게 하면은 될 겁니다. 3, 네, 12가 결과가 나왔죠? 여기서 만약에 이제 괄호를 하나를 빼면은 얘가 제대로 안 돌아갈 거예요. 네, 뭐 이상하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괄호를 넣어줘야 되고요. 달러가 없어도 이제 못 알아먹습니다. 네, 뭐 이런 거 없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에코 쓸 때는 꼭 달러를 넣어줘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기본 연산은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조금 더 활용을 하면 read를 해서 read 뭐 A를 받을 수 있겠죠. read A를 받고 read B를 받으면 이렇게 두 A와 B를 받았고요. 받는다고 하고 곱해서 출력하는 걸 해보겠습니다. 3 출력하면 3, 4 받아서 곱하니까 12가 나왔죠. 요걸 좀 이쁘게 출력하고 싶다 그러면 A 출력하고 곱하기 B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서 이제 따옴표를 넣어주면은 되겠죠. 3 이렇게 하면 3, 6 넣으면 3 곱하기 6은 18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잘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보시면 이제 다른 건 다 마찬가지예요. 덧셈, 곱셈, 뭐 XOR, 뭐 기타 등등 있는데요. 이거 이제 그대로 다 쓰시면 되고요. 특별히 어려운 건 없습니다. 변수값 지정할 때 이제 뭐 let, let을 써가지고 할 수 있고요. let 안 쓰고 그냥 바로 해도 이제 문제 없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서 뭐 아까 우리가 C를 넣어서 C는 3 넣어서 여기서 곱하기 3을 곱해가지고 넣어도 상관없이 됐었죠, 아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쓰면 된다라고 여러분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 맞춰가지고 이제 간단하게 숫자를 하나 받아가지고 그거의 1부터 뭐 그 숫자까지 뭐 다 더한다든지 혹은 1부터 그 숫자까지 다 곱한다든지 뭐 이런 거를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렇게 하려면 어떤 게 필요한가요? 반복문이 필요하죠. for문을 돌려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제 지금부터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문, 그 다음에 for 반복문, 그 외에도 몇 가지 공부를 하셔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자, 먼저 이제 조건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건문은요, FI, 아니, if, if로 시작을 하죠. 여러분 이제 C 언어를 이미 다 하셨기 때문에 여기서 뭐 if 조건문이 뭐 어떻게 동작하고 뭐 for문이 어떻게 동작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은 생략을 할게요. 하고 단순히 이제 문법상에서 보게 되면 이제 if 들어가고 then 그 다음에 실행해야 될 건 elif, else if 대신에 여기는 elif라고 되어 있으면 조건 들어가고 여기 else if에 걸리는 거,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else. 여기서 다 생략할 수 있겠죠. if하고 else if부터 else까지는 딱 생략할 수 있겠습니다. if의 마지막, C 언어에서는 중괄호로 시작과 끝을 나타내죠. 파이썬에서는 띄어쓰기, 들여쓰기를 해가지고 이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얘가 걸리는지 이제 나타냅니다. 이제 shell 스크립트에서는 if로 시작을 해가지고 fi로 여기서 끝이 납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숫자를 하나 입력 받아 가지고요. 입력받은 숫자가 10보다 큰지 작은지 이렇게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f a가 뭐 10보다 크면 뭐 이렇게 적고 싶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소괄호를 이렇게 두 개씩 좀 귀찮지만 적어줘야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자, echo big이라고 해보고요. 그 다음에 그 else, else인 경우 echo small 라고 하겠습니다. 다음 끝은 fi. 자, 이렇게 해서 test3을 실행을 시키면요. 여기서 3을 넣으면 네. 이번 거 제가 잘못했네요. 아, then을 빼먹었습니다. Then if 요거 만족하면 then 이렇게 하고 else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서 test3 실행시켜서 3을 넣으면 small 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하나 이제 조금 전에 제가 실수한 부분이긴 한데 재밌는 게 하나 있었죠. 제가 이제 문법을 잘못 이제 문법에 틀린 문장을 이제 제가 적었잖아요. 그런 경우에 실행이 돼요. 왜냐하면 이거는 인터프리터 언어이기 때문에 위에서부터 한 줄 한 줄 실행되기 때문에 중간에 틀렸으면 틀린 곳까지는 이제 실행이 정상적으로 되는 거를 여러분이 보셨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프로그램을 조금 고난이도로 조금만 난이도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MI를 계산해주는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네, 여기서 이제 BMI를 입력하세요 라고 나오면 되겠죠. Input, 아, BMI 체중이 your weight 하고요. 그 다음에 add weight, 얘는 몸무게입니다. 그 다음에 echo input your height, height는 미터로 가야 되죠. 이렇게 하고 얘는 네, 키입니다. 그 다음에 BMI는 이제 몸무게 나누기 키 나누기 키, 그렇죠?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BMI가 20, 제가 정확하게 BMI가 얼마가 기준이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24 기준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BMI 24보다 크면 overweight 하고요. 그 다음에 healthy 이렇게. 네, 지금 어떻게 계산, 프로그램이 어떻게 구성됐는지는 아시겠죠? 맨 처음에 이제 여기서 입력 받고요. 여기서 계산하고, 그 다음에 BMI, 계산된 BMI를 가지고 이제 과체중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서로 다른 메시지를 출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몸무게, 네, 뭐 63 넣었습니다. 키 75, 74 넣었습니다. 아, 여기서 문제가 생겼어요. 자, 보니까 여기서 곱해서 나누는데 문제가 생겼죠. 여기서 계산을 해야 되는데, 네, 제가 괄호를 안 묶어놨어요. 자, 괄호를 두 개씩 양쪽에 더 묶어가지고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63, 1.74. 네, 역시 여기서 좀 문제가 됐네요. 다시 가운데 계산도 두 개를 묶어봅시다. 그 다음에 73, 네, 60, 63, 1.74. 아, 여기 소수점이라서 그런가요? 그러면 조금 제가 이 문제를 좀 해결해 보고요. 다시 이렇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제를 찾았습니다. 네, 제가 가장 바깥쪽에 이제 중괄호, 아니, 소괄호를 빼먹었네요. 이제 A에서 B로 이제 넣는 이제 assign 연산도 이제 산술 연산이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묶어줘야 되는데 요거를 제가 빼먹었습니다. 그래서 아까는 이렇게 돼 있었죠. 맨 처음에 이렇게 돼 있었는데 여기 뒤쪽에만 열심히 이제 괄호를 추가했더니 안 되더라고요. 앞에다가 맨 뒤에다가 이렇게 괄호를 넣어줘야지 정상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실행시켜 볼게요. PS3 실행시킨 다음에 몸무게 뭐 63 넣고 키를 2m 이렇게 넣으면 제대로 돼요. 근데 소수점 단위로 넣으면 얘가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여기서 뭐 1.7 이렇게 넣으면은 에러가 나요. 이제 bash shell에서 이제 소수점 연산이 기본적으로 이제 안 되거든요. 그래서 특별하게 뭐 되게 돌아가는 방법을 써야 되는데 우리는 이걸 미터로 하지 말고 좀 단순하게 요거를 이제 센티미터로 네, 바꿔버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되겠죠. 그다음 곱하고 이제 키가 이제 네, 왜 안 갈까요? 다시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지금 갑자기 수정이 안 되는데 이동이 안 되거든요. 아, 이제 되네요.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 갑자기 이게 안 움직여져 가지고. 네, 여기 들어왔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센티미터로 바꾼 다음에 이제 요거는 내부적으로 이제 요걸 바꿔버리면 되겠죠. 센티미터를 미터로 나누면 여기서 100으로 요걸 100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나누기 100, 나누기 100, 나누기 만을 해버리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63 넣고 63 넣고 그러면 overweight 돼요. 63 넣고 네, 3 넣고 58 넣고 73 넣으면 overweight. 뭔가 계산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그죠? 58 넣고 190을 넣으면 3, 63을 넣고 190을 넣으면 네, healthy라고 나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지금 계산이 되어지는 거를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이제 알아두셔야 되는 거는 저는 이제 if와 then, else, else if 뭐 이런 조건문이 지금 어떤 식으로 돌아가고 있나 하는 거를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문자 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코드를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자, 문자 열은 이제 지금은 이제 숫자끼리 비교를 했잖아요. 숫자끼리 비교를 하지 않고 이제 문자 열로 비교를 하는 거예요. 자, read 그냥 바로 해볼게요. A에다가 우리가 문자를 넣습니다. This is my cat 라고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if 이렇게 이번에는 대괄호를 씁니다. A가 this is my cat이면 네, 이거 같으면 correct. 자, 뭐 비밀번호 같은 거라고 생각해 봅시다. 암구호. 그래서 얘기를 하면 올바로 얘기를 하면 이제 통과고 안 그러면 이제 뭐 잡혀간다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 else 아, 이제 제가 then을 빼먹었네요. 네, 넣고 else 하면 wrong End가 아니고 fi. 네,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고요. 메뉴에 샵 하고 여기서 bin에 bash shell. 네, 저장하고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뭐 한 건지 아시죠? 네. 그 다음에 됐어. 그러니까 네, 여기서 뭐 틀렸다고 네, 나옵니다. A가 아니다. 네, 그리고 다시 이상한데, 네. 조금 띄었어 가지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네. Correct. 네, 제대로 나왔네요. 제가 그 대괄호 넣고 그 사이에 띄어쓰기를 안 해가지고 그게 문제가 됐어요. 이 예민한 프로그래밍, 예민한 이제 프로그램 언어예요. 그래서 이거 잘 뭐 띄어쓰기라든지 이런 거 잘 봐줘야 됩니다. 뭐 이렇게 이제 두 개가 같다라는 거죠. 이거 항상 같을 거니까 이거는 이렇게 놔두고요. 이제 우리가 read a로 해서 값을 읽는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잘 입력했을 때 뭔가 이제 패스워드 입력해야 되는 거죠. This is my cat 이라고 하면 엔터 치면 correct. 네, 틀린 경우 한번 봅시다. This is my dog 넣으면 이러면 잘못됐네요. 이제 틀려도 맞다고 하는데 네, 한번 네, 거의 무조건 맞다가 나오네요. 좀 문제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한번 네, 문제를 다시 좀 문제를 찾아서 수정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제를 찾았습니다. 네, 문제는 여기서 이제 제가 띄어쓰기를 안 했네요. 그래서 아까 이렇게 돼 있었는데요. 여기서 네, 같다라는 거 기호 양쪽에 띄어쓰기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네, 실행을 시키면요. 아무거나 넣으면 틀렸다 나오고요. 이렇게 나오면 네, this is my dog. My dog 아니었죠? 네. This is my cat 넣으면 네, 맞다고 나옵니다. 자, 이렇게 잘 나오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이제 여러분이 더 아셔야 되는 부분은 얘가 이제 regular expression을 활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A to Z 이렇게 해놓으면 네, A부터 Z까지 그냥 아무거나 넣어도, 소문자 중에 아무거나 넣어도 이제 OK라고 나와요. 자, 한번 해볼게요. A 넣으면 correct 맞다고 나오고요. 대문자를 넣어보겠습니다. 이번엔 틀렸다고 나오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여러분 책에 보시면 이제 여기 패턴을 넣는다고 되어 있거든요. 여기도 이제 가져와 놨는데 여기서 같다라는 것이 조건 넣을 때 regex를 써가지고 이제 네, regular expression 써가지고 좀 더 다양한 패턴을 가지고 비교를 문자를 비교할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Y, 뭐 대문자 Y 또는 Y를 눌렀는지 확인하는 프로그램 하실 수 있겠죠. 네. 그 대문자 대괄호 안에 이제 대문자 Y, 소문자 Y 넣어 놓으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잠깐 쉬었다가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